Preview.
안녕하세요. 위클리뷰글티비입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특전사의 도입을 추진하고 있는 킬러 드론 소식입니다. 유사시 북한의 수뇌부를 제거하는 데 활용할 수 있는 특전사의 자폭형 무인기, 일명 킬러 드론 도입 사업에 이스라엘제 두 개의 기종이 최종 경합을 벌이고 있으며 연내 기종이 선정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폭형 무인기는 무인 공격기와 순항미사일이 혼합된 형태로 무인 공격기의 채공 성능을 유지하면서 순항미사일의 타격 능력을 보유한 하이브리드 체계로 볼 수 있습니다. 즉 드론같이 사람이 조종하여 표적을 향해 날아가고 드론 자체가 포탄이 되어 자폭하는 방식으로 표적을 제거합니다. 킬러 드론의 특징은 순항미사일보다 짧은 거리에서 작전하고 가격도 그만큼 저렴합니다. 또한 최전방에 나가있는 병사가 짧은 거리에서 직접 운영하기 때문에 적이 알아차리기도 어렵습니다. 자폭형 무인기는 특전사 특임여단, 일명 참수작전부대에 약 백억 원어치가 일, 이 년 내에 도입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우리 군 특수부대가 자폭형 무인기를 도입하는 것은 이번 사업이 최초입니다. 정부 소식통은 십팔 일 특전사 특임여단의 자폭형 무인기 도입 사업이 연내 기종이 결정될 예정이라며 이스라엘 두 개의 업체 기종이 최종 후보에 올랐다고 전했습니다. 한화디펜스 등 국내 방산기업에서도 유사한 기종을 개발하고 시제품도 내놓은 상태이지만 당장의 전력화가 목적인 만큼 이미 실전 배치된 신뢰성 높은 킬러 드론을 도입하고자 이스라엘 두 개사의 경쟁 입찰을 시키고 있습니다. 자폭형 무인기는 유사시 특전사 특임여단 요원들이 등에 메고 북한 지역으로 깊숙이 들어가 요인 제거 등 임무에 활용됩니다. 크기와 소음이 작아서 유사시 북한군이나 북요원 경호원들이 발견하기도 격추하기도 어렵습니다. 군 소식통은 특임여단 자폭형 무인기가 도입되면 김정은 북한 국무위원장 등 북정권 수뇌부가 핵미사일 도발을 할 수 없도록 억제하는 데 유용한 수단의 하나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경합을 벌이고 있는 두 개의 후보는 이스라엘 국영 방산업체인 에이아이에이사의 로템 엘과 유비전사의 히어로 삼십 등입니다. 로템 엘은 프로펠러가 네 개 달린 쿼드콥터 형태로 비행체 중량은 오 점 팔 킬로그램, 작전거리는 십 킬로미터, 비행시간은 최대 사십오 분으로 탄두는 수류탄 두 발 정도의 위력을 갖고 있습니다. 요인 암살 임무를 수행할 경우 목표물을 향해 돌진하다가 임무가 취소되거나 잘못된 표적으로 식별될 경우 공격을 멈추는 회피 기능도 있습니다.
무인기 앞부분에 탑재된 카메라로 병사가 표적을 식별해 공격 지속 여부를 결정할 수 있습니다. 가볍고 운반이 편리한 디자인으로 병사가 메고 운반할 수도 있고 차량, 선박 등에서도 얼마든지 운용이 가능합니다. 유비전사의 히어로 삼십은 전기 추진 방식을 사용하고 무게가 삼 킬로그램 정도여서 병사 한 명이 운반할 수 있습니다. 탄두 중량도 영 점 오 킬로그램에 불과해 시설물 파괴보다는 요인 암살에 적합합니다. 국내 방산업체인 퍼스텍이 지난 이천십칠 년 유비전과 히어로 삼십의 국내 사업 업무 협약을 체결하였고 유비전사의 제품을 한국 독점 마케팅 히어로 시리즈 해외 판매를 할 수 있게 됐습니다. 퍼스텍은 이번 디엑스코리아 이천이십에도 유비전의 히어로 삼십을 전시하였는데요. 퍼스텍 관계자의 말에 따르면 이번 입찰에 굉장히 유리한 고지에 있다고 귀뜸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이런 자폭형 무인기의 시작은 이스라엘 에이아이에이사의 하피입니다. 하피는 적 레이더 신호를 포착하면 그 방향으로 돌진해 자폭하는 방식으로 적 레이더 장비 등을 파괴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터키, 인도, 중국 등에 판매됐고 우리나라도 백여 대를 도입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길이 이 점 칠 미터, 중량 백삼십오 킬로그램, 탄두 중량 십오 킬로그램, 항속거리 오백 킬로미터의 성능을 갖고 있습니다. 또한 에이아이에이는 하피를 개량한 하롭도 개발해 여러 나라에 수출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롭은 지난 이천십육 년 아제르바이잔 아르메니아 분쟁에서 아제르바이잔군이 아르메니아군 초소를 공격하는 데 사용됐습니다. 하지만 이는 개인이 운용하기에 어려운 단점이 있습니다. 이에 미국은 병사 개인이 운영할 수 있는 자폭 드론을 개발하게 됩니다. 미국은 이천십 년대 들어 소형 자폭형 무인기들을 실전 배치하며 실전 활용하는 등 해당 분야에서 앞서가고 있습니다. 미 육군은 이천십일 년 에어로바이온먼트사의 스위치 블레이드 소형 자폭형 무인기를 도입했습니다. 이천십이 년 오월에는 미 해병대도 아이이디 매설팀을 발견했을 때 즉각적인 공격을 위해 스위치 블레이드를 도입하였습니다. 미군이 자폭형 드론을 개발하고 배치하는 이유는 중동전쟁에서 얻은 뼈아픈 교훈 때문입니다. 아프가니스탄 탈레반은 미군의 작전 차량이 다니는 길목에 아이이디를 설치해 선도 차량을 파괴시키고 이로 인해 멈춰선 미군 행렬에 알피지 세븐을 사용하여 나머지 차량들 또한 공격하여 차량에서 탈출한 미군을 육백 미터 정도 원거리에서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피케이엠 경기관총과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 그리고 팔십이 밀리미터 무반동총을 사용해 일방적인 공격을 퍼부었습니다.
당시 미군 화기는 엠포 카빈 소총과 엠 이사구 분대 지원 화기였는데 이들 화기는 오 점 오육 밀리미터 탄을 사용해 육백 미터 밖에 탈레반에 대응하기 매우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미군 항공기 지원이 오기 전에 재빨리 현장을 빠져나가는 아프가니스탄 특화된 게릴라전을 펼치며 당시 미군을 제대로 농락하였고 미군은 이로 인해 상당한 피해를 입게 됩니다. 이에 미군은 지뢰방어 접판을 가진 스트라이커 장갑차와 함께 마프를 투입하였습니다. 거기에 그물 형태로 칠십 퍼센트 이상 알피지 세븐을 무력화시키는 알피지넷, 즉 슬랫아머를 차량에 장착시켰습니다. 또한 모든 작전 차량에 십이 점 칠 밀리미터 중기관총을 장착해 탈레반 매복 공격에 곧바로 반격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보병들의 경우 엠 이사구 대신 칠 점 육이 밀리미터 탄을 사용하는 엠 이사공이나 마크 사십팔 경기관총을 분대 지원하기로 교체하였습니다. 거기에 미 공군은 엠큐 나인 리퍼를 대량으로 운영해 미군의 육상 병력을 지원하였습니다. 또한 제블린 대전차 미사일을 사용해 탈레반에 대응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 대응체계는 무엇인가 부족함과 불편한 점이 많았습니다. 탈레반의 기습 공격 후 퇴각이라는 게릴라전에 탈레반을 제대로 제거할 무엇인가가 필요했고 이에 미국은 자폭형 드론인 스위치 블레이드를 내놓게 되었습니다. 에어로바이로먼트사의 스위치 블레이드는 병사들이 배낭에 가볍게 가지고 다니다가 전투가 벌어지면 꺼내 사용할 수 있는 소형 자폭 무인기입니다. 간단한 제원을 보면 전장 육십 센티미터에 중량은 이 점 육 킬로그램으로 가볍고 시속 백사십에서 백육십 킬로미터의 속력으로 반경 십 킬로미터까지 비행과 정찰이 가능하며 사십 밀리미터 유탄과 동일한 화력으로 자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를 이용해 매복한 탈레반 부대나 저격수를 감시 및 추적해 제거할 수 있고 차량과 오토바이를 이용해 빠른 속도로 달아나는 탈레반도 손쉽게 추적 및 제거할 수 있습니다. 실제 스위치블레이드는 엄청난 효과를 발휘하였고 성능을 응용해 야간에 아이이디를 몰래 매설하는 탈레반을 공격하는 데도 사용하였습니다. 이에 이천십삼 년 미군 지휘부는 스위치블레이드의 성능과 효과에 매우 만족하고 국방부에 더 많은 스위치블레이드를 요구하였으며 그 후 사천 개 이상의 스위치블레이드를 공급하였습니다. 심지어 유에스 소콤이 시리아에서 아이에스와 전투해 미군 특수작전 부대를 위하여 스위치블레이드를 발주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미군은 이를 더 발전시켜 제식화하였고 새로운 모델은 디지털 데이터 링크를 추가해 보병 외 다른 곳에서 스위치블레이드를 운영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우리 군도 미군과 이스라엘의 사막전, 시가전 교훈을 통해 이를 특수부대에 운영하려는 계획인 것입니다. 이상 위클리 뷰글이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